네, 이십구 페이지요. 십삼 번. 네, 사례 문제입니다. 갑이 자신의 부동산을 을에게 매도했다. 사절 잘 아는 병. 자, 이 함정이 잘 아는 병이죠. 자, 악의 병 취득할까요? 못할까요? 못하죠? 근데 뒤에 무슨 가담? 적극 가담이 나왔죠? 그러면 그냥 잘 아는 병까지 나왔으면 문제가 없는데 적극 가담 나왔으면 무효가 되겠죠? 설명 틀린 겁니다. 어디 소속이구나? 타당성 소속. 일. 갑병세 매매계약은 적극 가담 무효죠. 이 번. 을은 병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를 뭐 할 수 없다. 무효니까 없다. 세 번째, 을은 갑을 대하여 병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뭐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이중 매매가 무효라는 것은 누구를 보호하려고 하는 걸까요? 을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예요. 누구 보호하는 게 아니고, 갑 보호하는 게 아니고, 이게 뭐가 되면, 유효가 되면 누가 웃고, 병이 웃고, 을이 유효고, 무효가 되면 을이 기쁘고 병이 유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 됐고요. 네 번째, 병으로부터 부동산 전득한 정의 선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뭐라고요? 선의. 무슨 무효? 절대적 무효. 보호 받아요? 못 받아요? 선의 보호 못 받죠. 누구도 보호 못 받고. 여기서는 아까 뭐 못 잡고 취득하는데 선의 악의 관계없이 뭔데 여기는 유효죠. 무슨 가담이 나와야 돼? 적극 가담 나오면 뭐가 되고? 무효가 되죠. 근데 지금 못 타고 들어온 거야 지금. 이것 타고 들어왔잖아. 이것 타고 들어오면 이 사람은 다 보호를 못 받아요. 무슨 무효? 절대적 무효. 다섯 번째, 을은 갑병세의 매매계좌 채권자 취소권이 있죠. 행사할 수가 없다. 채권자 취소권은 머릿속에 그냥 이렇게 기억하세요. 이중 매매에서는 절대 쓰지 못한다. 근데 통정 허위 표시에서는 쓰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정답으로 한 적은 한 번도 없다는 거. 시험 범위 밖의 용어입니다. 채권자 취소권은 어디서 쓰지 마시고 타당성 적극가담 이중 매매에서 쓰지 마시고 어디서? 의사표시 통정 허위 표시에 쓰는 용어다. 그 정도로 정리한다. 다음 페이지요. 십사 번.
자, 갑과 을 사이에 갑수의 토지를 을에게 이전한 매매계약이 체결된 후 갑은 이러한 사정을 잘 아는 병 매도하고 이전 등기까지 마쳤다. 이게 이중 매매가 되겠죠. 근데 지금 무슨 말이 없다. 그러니까 그 지문에서 적극 가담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일. 부동산 물건 변동은 매매의 합의뿐만 아니라 이전 등기까지 필요하므로 병만이 소유권을 뭐한다? 취득한다. 자, 악의도 취득해요? 못해요? 정답 일 번이네. 그런 확신이 와야 됩니다. 확신이 없으니까 다시 또 몇 번 읽어요? 이 번부터 읽는 순간부터 죽음이지 뭐. 그래서 문제 잘못 건드리면 시간이 오 분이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 번 갑과 을의 매매계약 체결로 토지 소유권은 을에게 이전함으로 매매계약 체결하면 소유권이 을한테 넘어가요? 아까 프린트 보세요. 일 페이지 맨 위에 오백육십삼 조 매매했다고 등기, 아니 소유권이 넘어갑니까? 백팔십육 조 뭘 해야 돼요? 지문 자체가 잘못됐죠. 매매계약 가지고는 넘어가지 않습니다. 세 번째, 병의 갑의 제이 매매행위에 적극 가담했다 하더라도 계약자의 및 자유경쟁의 원칙상 문제는 발생하지 않는다. 적극 가담하면 무효. 네 번째, 병이 갑을 사이 매매 사실에 대하여 악의인 이상 갑관 매매계약 합의는 반사회적 행위로서 당연 무효이다. 그래서 항상 얘기하잖아요. 무슨 매매가 나오면, 이중 매매가 나오면 무슨 말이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유효로 간다. 설령 뭐라 할지라도. 또 여기서 갑자기 또 절대적 무효 하면 안 돼. 절대적 무효는 이게 무효일 때 이 사람 누구 할 때 절대적 무효지. 이해됐어요? 다섯 번째, 병이 갑을세의 매매를 알고 다시 팔라고 한 사정만으로, 알고 팔라도 뭐야? 무슨 가담 아니니까. 적극 가담 아니니까 뭐다? 무효가 아니겠죠. 이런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문을 계속 뭐한다? 만들어낸다. 그런 뜻이에요. 자, 십오 번에다가 별표해 두시고요.
같은 유형입니다. 갑은 자신의 X토지를 을에게 매도하고 중도금 수령한 후 다시 병한테 매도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격리해 주었다. 무슨 말이 없구나. 적극가담은 없네요. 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은 X토지 소유권을 뭐한다? 취득. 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최고 없이도 갑과의 계약을 뭐 할 수 있다. 이유는 간단하죠. 이게 뭐일 때? 이 계약은 뭐함으로? 뭐 이거 다 유효한 거지 뭐. 이게 유효한데 못 넘겨주니까 을은 갑한테 무슨 불행을 문제 삼아서 체불 들어가면 말 짜잡시다.
최고불이
이지가 있고 이불이 있으면 이거 이지야 이불이야?
이불이요.
이불이지. 이행지체는 뭐가 필요하고 이행불능은 뭐가 필요가 없어요. 이거 뭐 없이.
최고 없이
그 다음 또 코스, 코스, 법정, 해제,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원상
돈 돌려받을 때는 이자 붙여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받아야
받아야 되겠지. 그럼 무슨 배상?
손해보상
이 길을 가면 된다는 이야기. 세 번째 지문은 병이 갑의, 을의, 배명의 무슨 가담? 적극 가담. 을은 병을 상대로 관계없기 때문에 직접 청구할 수가 없죠. 이 말은 대위. 네 번째, 갑과 병의 계약이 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인 경우 병으로부터 토지를 전득한 정은 선의더라도 소유권 뭐하지 못한다. 무슨 무효? 절대적 무효. 만약 병의 대리인 무가 병을 대리해서 X토지를 매수하면서 갑 배명의 적극 가담, 대리인 적극 가담, 본인은 선의, 판단 기준은 대리인이죠. 따라서 병은 소유권 취득할까 못할까?
못한다.
못하죠. 갑자기 이제 뭐예요? 대리행위 판단 기준은 누구다? 대리인, 본인이 아닙니다. 자, 십오 번 별표 두시고 기억하시고, 그 다음 넘기셔가지고 불공정 법령행위는 계속 한번 풀어보세요. 사례로 가볼게요. 삼십오 페이지 가보세요. 이십 번. 몇 번? 계속 반복된 지문이에요. 이십 번. 불공정한 법률행위 설명으로 옳은 것. 일. 불공정 법률행위로서 무효인 경우 추인에 의하여 무효인 법률행위가 유효로 될 수 없다. 바로 나오네. 보세요. 그 가격 그대로 추인해봐야 폭리죠.
안 되겠죠. 근데 그 가격을 정상 가격으로 뭐 하는 거? 전환하면 폭리가 없죠. 그래서 기억하셔야 돼요. 백삼 조 선풍기 무효는 추인도 안 되고 전환도 안 돼. 근데 백사 조 폭리행위는 어떻게 한다? 추인은 안 되지만 뭐는?
전환은
전환은 된다. 꼭 기억하시고요. 이십 번에 이 번 불공정 법률행위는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와 별개 행위가 아니고 예시규정. 백삼 조는 백삼 조 예시규정. 그 다음 세 번째는 궁박경설, 무경험 모두 구비해야 된다는 것은 논리가 안 맞죠. 셋 중 하나만 있어도 좋다. 자, 네 번째 거 보세요. 불공정 무효이나 가혹을 전득한 자가 선의이면 선의는 보호될까요? 타당성 무효. 불공정 법령의 무효는 무슨 무효? 절대적 무효. 다섯 번째는 피해 당사자가 궁박경설 무경험 상태에 있는 때 상대방 당사자에게 궁박경설 또는 무경험 같은 피해 당사자의 사정을 알면서 이를 이용하는 의사, 폭리행위가 악의가 없다고 하더라도 불공정 법령에 성립한다? 꼭 악용의사가 있어야 되겠죠. 궁박경설 무경험 의리 이용해서 기부테이크 현전 차이가 폭리입니다. 이십 번 체킹해 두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보세요. 자, 이십일 번에 이 번 읽어보세요. 불공정한 법률행위는 무효행위의 전환 법리가 적용될 수 있다. 정 안 되면 불공정한 있죠. 그 오타라고 생각하고 전환으로 읽으세요. 뭐라고?
전환.
불공전환 법률행위. 뭐는 안 되지만, 추인 안 되지만 전환되죠. 선풍기 백삼 조 무효는 추인도 안 되고 전환도 안 돼. 근데 백사 조 불공정한 법률행위 폭리행위는 뭐는 안 되지만
추인은 안 되지만
뭐는 된다는 거? 전환됩니다. 자, 다음에 삼십일 번에 이십이 번 별표해 두시고요. 아주 지문을 복잡하게도 해놨습니다. 갑과 을, 자, 지번이 구육구 삼구에 있는 갑소의 무슨 토지를 A 토지를 둘러보고 토지를 매매 목적물로 하는 매매계약 합의했는데 목적물 지번에 착각을 일으켜가지고 지번이 몇 번?
A 토지를
뭐가 차이가 있어요? 또 뭐가 차이인지 한번 봐야 돼, 그지? 네? 구, 육, 구는 맞아요?
네.
근데 뭐가 싹 바뀌었어? 네. B토지를 매매 목적물로 표시해서 계약서를 작성하고 말았다. 그리고 등기가 뭐로 넘어갔다? B등기가 경료되었다. 을은 다시 병한테 또 처분하고 등기까지 마쳤다. 그러면 갑과 을이 원했던 것은 무슨 토지예요? A토지 약정, 약정했다 이야기죠. 근데 계약서에다가 뭐라고 표시했고? B라고 표시했죠? B토지. 그리고 등기까지 넘어갔다는 얘기죠. 그럼 물어봅시다. A토지 계약은 뭐고? 이건 원으로 치면 뭐가 되고? 사 번이고, B토지는 계약한 적이 없어요. 계약 자체가 성립한 적이 없지. 뭐예요? 성립 안 되는 등기니까 이건 무슨 등기야? 이것도 믿고 들어간 병 또 이거 어떡하나 이거. 선이야. 취득할까 못할까? 이것도 뭐예요? 무효지. 이건 뭐예요? 무효등기에 뭐가 없어서? 공신력 없어서. 절대적 무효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무효등기에 뭐가 없다? 공신력 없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일 번 갑은 B토지에 관한 매매계약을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지금 B토지는 아예 뭐도 하지 않았어요. 취소는 어디 가서 붙어야 돼요? 성립 후 삼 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논리가 안 맞죠? 두 번째, 매매계약은 A토지에 관해서 뭐 한다? 바로 정답 나왔네. 그러니까 이건 표, 아까 표 기억나세요? 뭐가 있었고? 불성립 있었고, 뭐가 있었고? 성립 후 원 그리는 거죠. 원. 그럼 표시해 보세요. 무슨 토지는 지금 시험 지문에 B토지는 아예 뭐 한 거고,
성립조차
그 다음에 A토지는 퍼펙트 유효잖아요. 그럼 불일치를 알고 했어요? 모르고 했어요?
모르고 있어요.
모르고 했어도 어디 가면 안 된다.
하면 안 돼.
착오, 취소, 위치 파악하면 되잖아요. 이 토지는 뭐 했으므로 오지랖 떨어가지고 여기 가서 착오 취소하면 안 되고, X토지는 퍼펙트 뭐 안 돼, A토지는 여기 가서 오지랖 떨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얘기예요.
확신이 셉니다. 오표시면 반드시 마친다. 세 번째, B토지에 관해서 유효하게 매매계약이 성립했다. 택도 없는 소리죠. B토지는 아예 뭐, 뭐도 하지 않았어요. 불성립. 네 번째, 갑을 사이 어느 토지를 목적으로 유한계약이 체결되는지 상관없이 병은 선의 공신의 원칙에 의하여 유효하게 소유권 취득한다. 안 되죠. 뭐에 등기고 공신력 없지요. 다섯 번째, 매매계약은 A토지에 관해서 성립하고, 맞아요? 네? 맞아요? 맞죠? 근데 착오 취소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했잖아요. 이게 자연적 해석에서는 표시는 의미가 없고 원했던 의사에 초점을 두는 무슨 해석에서는 절대 무슨 문제가 없다.
자연적 사고 취소.
착오 취소가 없어요. 그러면 표시에 초점을 둘 때는 뭐다? 규범적 해석은 착오 취소 가능성이 있죠. 자, 이십이 번이고요. 다음 페이지 이십삼 번. 몇 번이요? 아까 추천한 것은 아까 이십삼 번이었어요. 몇 번이요? 육십 번지와 구십 번지. 뭐 내용 대동소이합니다. 갑은 을한테 무슨 토지? 구십 번 토지를 매도하기로 약정했는데 지번 착오를 일으켜서 목적물을 무슨 토지로? 육십 번지로 표시했다. 그래서 육십 번지로 등기가 아까 똑같은 얘기죠. 뭐만 바뀐 거예요. 번지만 바뀐 거지 뭐. 그러면 첫 번째, 을은 육십 번지 토지 소유권을 취득한다. 지금 이 사람은 뭐 하지 않았어요? 이 계약은 뭐 하지만 <laughs> 을은 아직 뭐 하지 않았어. A는 등기했어 안 했어요? 계약이 유효하다는 얘기지 을은 뭐 하지 않았으니까. 등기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다? 소유권 취득하지 못하죠. 이 분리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딱딱 나눠서 봐야 돼요. 두 번째, 을은 지번 착오를 이유로 매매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까? 지금 얘기했잖아요. 어떤 토지도 육십 번지 토지는 퍼펙트 모함으로, 아, 육십 번지는 뭐다 표시 잘못한 거죠? 육십 번지는 표시는 잘못됐으니까 불성립이니까 착오 취소 못하고, 또 구십 번지 계약은 퍼펙트 뭐하지만 유효하기 때문에 뭐 할 수 없다. 착오 취소가 안 되죠. 세 번째, 을은 갑한테 구십 번지 토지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없어요? 달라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유효한 거니까. 네 번째 질문 보세요. 갑은 을에게 육십 번지 토지에 대한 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다. 이게 육십 번지 아니에요? 이게 몇 번지? 맞죠? 원했던 건 몇, 몇 번지고 원했던 건 구십 번지죠. 근데 표시는 몇 번지? 육십 번지. 그럼 육십 번지 등기는 무슨 등기니까? 무효등기니까 갑 입장에서는 이 등기 뭐 해달라고? 말소 요구할 수 있다 없다? 있죠. 등기는 무슨 등기니까? 무효등기. 네 번째, 갑은 을에게 육십 번지 토지한 소유권 등기 말소를 뭐 할 수 있다? 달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까? 다섯, 네 번째 질문 있죠? 갑은 을한테 육십 번지 등기, 여기 있잖아요 지금. 뭐니까 이게? 무효등기니까. 맞는 질문이죠? 다섯 번째, 갑을 사이의 구십 번지 토지 매매 계약은 무효가 된다. 구십 번은 뭐예요? 퍼펙트 뭐 한 거예요? 유효죠. 그러니까 오표시 무효는 이렇게 이런 방식이든 저런 방식이든 반드시 뭐 한다? 맞춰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네, 다음 페이지 넘기셔가지고 사십일 페이지 이십팔 번 몇 번이요? 이십팔 번 기출 문제입니다. 마음속은 얼만데? 구백육십인데 표시는 얼마로 했어요? 육백구십. 표시된 대로 해석하는 방법이 무슨 해석이다? 규범적 해석. 규범적 해석을 통해서는 이제 착오 취소 문제 가능성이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아까 무슨 해석을 통해서는 절대 뭐 할 수 없다. 착오 취소란 말 쓴다 못 쓴다? 못 씁니다. 네, 그 checking한 문제들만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두 문제 추천해 드린 거예요. 무슨 매매하고. 나머지 질문들은 이제 풀다 외우고 까먹고 외우고 다 할 수 있는 거고, 부동산 무슨 매매와 이중 매매와 뭐예요? 오표시 무효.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허가지역 중생등기 있죠. 그 세 가지는 꼭 checking하셔서 연습을 해두세요. 무슨 등기? 중생등기. 이런 거예요. 매매했단 말이에요. 갑이 팔면 뭐가 되고 적극 가담 이중 매매가 되고 을이 다시 전매하면 중간 생략 등기. 무슨 등기? 세트란 말이야 이게. 그리고 오표시모에는 뭐예요? X토지 팔기로 했는데 무슨 토지로? Y토지 표시할 때 불성립, 성립 일, 이, 삼, 사 번을 딱 정확히 찝어주는 가장 좋은 재료예요. 그렇게 해서 연습하세요. 네, 오늘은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는 뭐 시작한다? 의사표시하고 대리 하겠습니다. 아셨습니까? 네, 기죽지 마시고 상해 포인트 잡지 마시고 뭐하고 하하고 중에다 잡고 집에 가서 벽에다 뭐하고 붙이고 다음 주 인증서 갖고 와보세요. 했는지 아니 집에서 사진 찍어 갖고 와보라고. 가정방문 할 수도 없고. 네, 꼭 그렇게 하셔가지고 여섯 과목을 한 번에 공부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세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